왜 자꾸 나누나. 이재명하고 같이 하는 게 죄인가. 그리고 우리가 국회의원을 하는 거는 사실 국회의원의 권한을 가지고 일을 하려고 하는 거지 국회의원 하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재명을 선택하고 같이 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재명과 함께 이기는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 합치는 거지. 줄 서서 최고위원, 아니 뭐 때문에 최고위원을 되는데. 그래서 자꾸 줄 선다, 계파다, 배척한다, 쓴소리 해야 되지 않냐 이러는데 당을 이겨놓고 나서 더 잘하기 위해서 쓴소리를 해야죠. 여태까지 우리 이재명 후보 전당대회 나온다니까 나오지 마라. 나 안 나올 테니까 나오지 마라. 그다음에 젊은 사람 내보낼 테니까 나오지 마라. 그다음에 집단 지도 체제로 나눠갖자. 공천권 내려놔라. 계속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은 전혀 관심 없는 내용들이거든요. 우리 지지자들은 우리 민주당이 대한민국의 위기, 민주주의의 퇴행, 그다음에 정말 이 IMF보다 심각할 수 있는 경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유능함을 민주당한테 원하는데 이재명이냐 아니냐만 갖고 왜 싸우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 나 이재명 선택했다. 1년 전에 쭉 같이 갈 거다. 그게 잘못이냐. 너네들도 같이 할 수 있다. 우리 배척하지 않는다. 서용교, 장경태, 그 다음에 정청래 같이 하지 않았지만 지금 같이 한다잖냐. 그러니까 같이 가는 거다. 왜 그걸 친명으로 분류하냐. 나 한 번도 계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저 그 얘기고요. 이재명은 계파 정치할 사람이 아니에요. 유능한 사람, 이기는 정당을 만들 사람이에요. 능력이 있어야 이재명과 같이 일하는 거죠.